자, 먼저 도면의 크기를 설정합니다. 도면의 크기. 그래서 L, I, M, I까지 입력을 했어요. Limits 엔터. 자, 그리고 어, 입력합니다. 뭐요? 사이공. 아, 첫 번째, 첫 번째는 영 콤마 영 엔터 하세요. 엔터. 엔터 한 번 더 엔터 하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포인트가 이거야. 사각형을 그리는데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 여기를 지금 입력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여기를 입력하는 얘기예요. 여기가 사백이십에 컴마 y는 몇이에요? 이백구십칠이죠. 자, 그래서 사이공 이구칠, 사이공 컴마 컴마 그리고 이구칠을 입력합니다. 사각형. 자, 더블 클릭하면 어, 우리가 어, 이게 사이공 이구칠을 만든 거야. 예, 크기를 limit 환경이 딱 거기에 정해져 있어요. 됐어요? 자, 그리고 엘티에스 선두께 축척을 영 점 삼으로 해놓고, 그리고 문자 스타일 에스티. 자, 문자 스타일은 굴림체로 굴림체로 합니다. 그리고 apply. 됐어요? 자, 그리고 D 치수 스타일로 치수 스타일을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modify에서 음, 자, 컬러는 red고, 어, 그리고 line weight는 by layer. 자, 그리고 팔 컬러는 red고 line weight는 by layer, 그리고 이, 그리고 일로 간다. 빨리 일로 간다. 자, arrow size는 삼 점 이로. 자, 그리고 텍스트는 텍스트의 컬러는 yellow. 자, 그리고 텍스트의 높이는 몇이죠? 삼 점 이로. 자, 그리고 건너 어 뭐야 띄어쓰기는 일 밀리미터, 치수선에서 일 밀리미터 띄어서 한다. 자, 그리고 단위는 어, 두 자릿수로 하는데 뭘로? 마침표로. 콤마가 아니라 마침표로. 자, 그리고 각도도 혹시 모르니까 어, 그냥 각도는 아, 영 점 영으로 하자. 그리고 후행을 끄고 trailing, 요 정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기본 어, 세팅 순서예요. 자, 그 다음에 rectangle R E C rectangle.
자, first corner 뭐예요? 영 콤마 영이죠. 네. 자, 두 번째 코너 뭐예요? 사이공 이구칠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어, 우리가 아는 에이쓰리 규격입니다. 에이쓰리 규격. 자, grid, grid 에프 칠을 켜면 어떻게 떠요? 딱 그 영역만 떠. 우리가 limit 한 개 잡아놓은 영역 있죠? 그 영역만 grid가 뜹니다. 알겠죠?
네.
자, 얘를 어떻게 하느냐? 얘를 offset 합니다. Offset. 자, 윤곽선을 그리는 방법. 자, 그리고 십 밀리미터 입력을 하는 거죠. 어디? 얘를 안쪽으로 offset을 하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라인으로, 자, 중심 마크를 하는데 바깥쪽 mid에서 바, 어, 바깥쪽 여기, 어, 교차 요렇게 또 mid에서 여기 끝까지 하세요. 끝까지. 됐어요?
네.
자, 얘 trim하면 되겠죠. 티알 trim 하는데 어디? 경계로 안쪽에 윤곽선을 경계로 엔터. 그리고 얘 안쪽 십자를 자르겠다 하면 우리가 원하는 예, 윤곽선 요게 나왔고, 그리고 어, 중심 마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중심 마크. 그리고 때로는 얘를 남겨놓고 우리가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얘를 나중에 우리 이거를 남겨놓고 뭘 사용하냐? 구역이라고 해서 아까 중심 마크를 뭐예요? 빠르게 어디 어, 위치를 알, 알라는 때 그때 쓴다고 그랬죠. 중심 마크. 그것보다 더 정밀한 게 뭐냐면 각 이, 이 칸에다가 숫자 또는 알파벳을 이용해서 구역을 나눠. 그래서 A의 일 번 그 위치 수정해라. 어, 아니면 거기가 잘못됐으니까 설계가 너, 너희들 거기 수정해라. 나는 그렇게 가공할 테니까. 예, 서로 조율을 하는 거야. 예, 뭐냐면 어, D의 팔 번 해서 그 위치. 왜 찾기 힘들잖아. 어디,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 예, 우리가 보는 도면은 작지만 여러분 현장 도면은 굉장히 큽니다. 예, 그리고 좀 복잡해요. 찾으려면 한참 찾아야 돼. 하지만 구역을 나누면 어, 더 좋겠죠. 그래서 바깥에 놔둔다 안 놔둔다? 아니, 놔둬서 쓰면 좋습니다. 나중에 어, 더 할 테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음. 그래서 요렇게 에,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됐죠?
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주소 있지? 주소 했던 거를 카피 씨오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C로 기준을 잡고 카피를 합니다. Base point를 어디를 잡을까? 여기 주소 이쪽을 잡아볼까? 자, 그 다음에 select object 선택해서 엔터. 자, 그리고 다시 Alt Tab. 아, 두이가 나오네. 자, 드로잉 여기 아까 우리 윤곽선 한 데다가 예, 컨트롤 V. 자, 기준점 나오잖아. 아까 주소 따라오지.
네.
기준점 찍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임의점으로 딱 갖다 놓으면은 정확하게 주소를 갖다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표제란 공간은 지금 남겨놨어요. 표제란 위에 주소가 보통 붙어옵니다. 예. 알겠죠?
넵.
됐어요? 됐으면 여러분 백칠십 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뭐 등각투상도는 안 해도 되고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를 그려서 아 요거까지만 하자. 왜? 내 이름을 모르잖아. 그쵸? 여러분들 모르죠? 그쵸? 자, 그러면 육 분 끊고 가자.